40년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가나안 입구까지 도착해서 임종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모세의 삶을 얘기하면 세 가지로 나누죠. 40년, 40년, 40년. 첫째 40년은 궁중생활 아시죠? 호화스러운 궁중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40년은 무슨 생활을 하죠? 이드로의 양무리를 양치고 있는 40년, 목동 역할을 하는 40년이죠. 훈련 기간이죠, 어떻게 보면. 또 그 다음에 80세 됐죠. 40년 지났으니까 80세에 호렙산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고, 아멘 좀 해요. 능력의 권능의 지팡이를 잡고 사명을 감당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로 이끌어냅니다. 맞죠? 그래서 40년을 사역을 해요. 사명 감당 기간 40년. 그래서 120년 동안 살았고요. 오늘 대예배 때 설교 들었죠. 이제 여호수아 공부하겠지만 여호수아는 몇 살 살았다고요? 110살. 모세는 몇 살? 120살. 이 정도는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아셨죠? 자, 모세는 마지막 임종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을까? 제가 오늘 사실 여호수아 얘기를 대예배 때 설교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분들이 저녁 예배, 오후 2시 예배, 그 다음에 금요 철예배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 강해 설교할 때 여호수아가 서에서 많은 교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걸 놓치지 말라 해서 오늘 대예배 때 여호수아의 설교를 한 겁니다. 마지막 얘기를요. 자, 여기 보면 특별히 모세는 마지막 임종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느냐 하는 답이 34장에서 나옵니다. 첫 번째가 1절로 4절이죠. 소망 가운데 임종을 맞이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자, 무슨 가운데? 소망. 어떤 사람은 죽을 때 보면 안 간다 안 간다고 발악을 하고 막 그런 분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분들이 뭐 이렇게 막 그럴 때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염라대왕이 뭐 데려왔다든가 뭐 별 얘기들 다 하는데, 어떻든 간에 사람들이 죽을 때 보면 알아요, 어떻게 살았는지를. 편안하게 잠자듯이 가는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합니다. 자, 모세는요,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마지막 찬양과 축복 기도까지 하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가나안을 바라보고 가나안을 쳐다보고, 하나님 약속한 땅이잖아요. 그 땅을 쳐다보면서 임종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모세는 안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약속의 땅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한마디만 또 물어봅시다. 여기서 잠깐 스톱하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자들이 누굽니까?
자, 보세요. 모든 백성 나올 때 나온 사람은 다 하나도 못 들어갔습니다. 누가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그의 이스라엘의 자손들, 후손들이 들어간 겁니다. 이해하시면 아멘 하시죠. 근데 여호수아 갈렙이 왜 들어갔을까? 그건 여러분들 많이 알죠. 이 설교를 여러 번 들어서 12명의 정탐꾼들을 파송했는데 나머지는 다 부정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많이 체험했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또 방관하고 의심하고, 그래서 보고하는 보고가 얼마나 세상 말로, 나쁜 말로 말하면 싸가지가 없죠, 하나님 앞에. 그렇죠? 야, 무시무시한 저것들 보면 우리는 개밥에 도토리고요, 세상 말로 말하면 뼈도 못 추린다고 막 이러면서 부정적이면서 백성들을 선동하잖아요. 그 선동에 백성들이 다 따랐어요. 그래서 그들만 10명의 정탐꾼들만 못 간 게 아니고 그 선동받은 대부분의 거의 다 100% 거의죠. 백성들은 다 못 간 거예요. 그게 한두 명의 미꾸라지 같이 사탄이 역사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같이 망하지 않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길게 못해, 시간상이요. 이해하셨죠? 그런 교훈이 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본 건 똑같아요. 무시무시한 것들 봤죠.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기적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아유 저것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것들은 개밥의 도토리요, 도토리. 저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저것들 뭐 그냥 저것들 뭐, 예? 우리의 밥입니다. 밥 그냥. 아멘 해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물리치고 갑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아무도 안 따라줬지만 그 두 사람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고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다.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그걸 아시고 오늘 이 말씀을 이어서 하면 본문 1절을 보시면요, 모세가 꼭 산꼭대기에 이르는에 보이시고, 잘 들어요. 보이시고, 그 다음에 3절 보세요. 보이시고 또 보게 하셨다, 이렇게 자꾸 나오죠. 보셨습니까? 자, 모세 앞에 오랫동안 약속해 오신 땅이 지금 눈앞에 다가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의 땅에 대한 소망을 확실하게 해주신 겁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늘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 그 믿음이 중요한 거죠. 히브리서 11장 1절이나 히브리서 11장 13절로 16절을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당장 죽는다 하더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확실한 소망이 있느냐 하는 질문을 가슴 손 얹고 질문을 던져봅니다.
자, 모세는 마지막 임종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었는가? 두 번째입니다. 5절로 8절이죠. 묘를 아는 자가 없도록 하였다. 모세의 묘가 어디 있는지 아는 자가 없습니다. 자, 모세는 기꺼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비스가 산 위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는 가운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화로운 죽음을 맞이하였다는 겁니다. 7절을 보시면 사실 모세는 임종시 몇 살이죠? 120살까지 힘찬 생활을 했어요. 참 감사하죠. 여러분, 지도자들, 인도자들, 하나님의 능력받은 종들이 보면 죽을 때까지 어떻게 했어요? 7절에 눈이 그렇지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도 아멘 한 사람들 다 이런 축복 받기를 바랍니다. 120살까지 살더라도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지 않고, 제가 누군가, 누구요? 누군가? 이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기력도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랬잖아요. 맞죠? 저도요 나이도 먹을 만큼 좀 먹었죠, 그죠? 근데 남들이 보면 솔직히 얘기할게요. 솔직하게 믿어주세요. 대부분이 저를 보면요 15년에서 20년을 젊게 보는 사람이 있고요, 정확하게 본다는 사람들은 10년 정도는 보더라고요. 근데 그런 애들은 조금 내가 좀 속상해요. 15년, 20년 본 사람들은 기쁘고요. 어떻든 간에 새 힘을 얻으리니. 아멘. 맞죠? 그죠? 산에 올라가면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높은 데 못 올라가서 내가 손을 잡아줘야 올라올 정도 되는데 나는 팍팍 올라가요. 아멘 한 사람도 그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새 힘을 얻으리니. 이게 바로 모세였어요. 모세는 믿음으로 살다가 사명을 마친 후에 8절 보세요. 깨끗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무덤은 어떻게 되었느냐? 6절 보세요. 유다서 6절도 아니 9절도 참석해 보세요. 참고해 보세요. 어떤 의미에서 이 땅 위에서 묘나 유물, 재산이나 그의 다른 무엇을 남기는 것, 그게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아는 자가 없습니다. 죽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앞서가가지고 하늘로 올라갔다 그래도 안 돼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성경에 분명히 올라가서 올라갔다고 했는데 그 말도 없어요. 없는데 우리가 꿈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세 분이 계시거든요. 누구죠? 예수님 승천하셨죠. 그 다음에 엘리야 올라갔죠.
누가 또 올라갔어? 에녹이 올라갔어. 왜 에녹이 올라갔을까? 그것만 한번 물어봅시다. 에녹이 왜 올라갔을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늘 보좌에 올라가신 거고, 에녹은 왜 올라갔을까? 성경에 보세요. 성경에 보세요. 히브리서 11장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았다. 아멘 하시죠? 믿음의 증거를 보이고 하나님과 떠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지 않고 올라가게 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엘리야는요? 엘리야는 주의 종의 대표예요. 에녹은 평신도의 대표라고 말하면 엘리야는 주의 종의 대표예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해서, 맞죠? 권능의 두루마기를 입고 권능을 행사하고 사명 감당해서 하늘로 올라갔다. 주의 종의 대표, 주의 종의 대표의 상급이고 평신도의 대표 상급. 이건 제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듣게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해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아멘. 또 지금도 보좌 위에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올라가셨고, 그래서 세 분이 죽지 않고 올라가신 분입니다. 그 이에는 모세를 껴가지고 올라갔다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하여튼간에 무덤이 없어요. 모세는요. 하나님 없다 그러면 어디든지 아는 자가 없어요. 하나님께 받을 영광을 땅에서 누리는 것은 허망된 욕심에서 기인된 거라는 의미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성경 인물 중에 위대한 지도자는 하나같이 뭐가 없어요? 무덤을 찾을 수가 없대요. 에녹도 그렇고요, 엘리야도 그렇고요, 예수님도 모세도 그렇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 위에서 묘나 유물 재산을 막 남기는 걸 좋아하고 막 너무 너무 그런 데에 뭐라고 집착해서는 좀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였는가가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세상의 일꾼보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사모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던져봅니다. 자, 모세는 마지막 임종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었는가? 세 번째입니다. 본문 9절입니다. 후계자를 세우고 임종하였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죽기 전에 후계자로 누구를 세웠어요? 여호수아를 안수하여 세웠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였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대했습니까? 9절, 모세의 말에 전적으로 순종한 것처럼 여호수아의 말에도 그들이 따랐고 순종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후계자를 삼을 때 그게 어디에 나와? 사명이 1장에 나와요. 여호수아 1장. 이 금요 철야 때 듣겠습니다. 아멘. 거기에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하면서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보장을 해주면서 바톤을 이어받죠. 그게 뭐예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게 하실 것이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고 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아멘 좀 해봐요. 그러면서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에게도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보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모세도 홍해바다 갈른 것처럼 여호수아도 요단강 갈랐고요. 좀 아멘 좀 해봐요. 이게 성경에 다 나오잖아요. 똑같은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자, 어떻든 간에 모세는 훌륭한 지도자 중에 지도자였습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와 같은 인물을 후계자로 양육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모세는 지명을 하지요, 여호수아에게. 그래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삼아서 모든 백성들이 왜 내 맘대로 해요 하지 않고 주의 종 모세의 말을 따라서 잘 들어서 순종하라 해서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말을 따랐고 여호수아를 순종하고 제2의 지도자로 따라줬다. 두 번째로. 아멘 하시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종임을 명심해서 자기의 종을 키워서는 안 된다. 자, 보세요. 특별히 하나님의 종을 후계자로 키워야 한다. 모세가 바로 이런 자였어요. 자기의 종이 아니라, 모세가 여호수아를 부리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리는 종으로 세워줬다. 오늘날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할 것은 잘 들으세요. 전도를 해도요, 자기의 사람으로 심으면 안 돼요. 전도를 한번 보면 꼭 자기 사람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줘라. 내가 시험 들고 교회를 못 다녀도 그 사람은 계속 다닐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상처받고 떠나면 자기가 인도한 사람들을 몰고 끝나고 들어가요. 그건 잘못된 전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해줘야지 사람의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는 교훈도 여기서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은 세움받은 지도자를 존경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교훈을 여기서 줍니다. 혹 지도자가 바뀌더라도 우리의 참 지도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심으로, 똑같은 하나님 아닙니까? 계속 하나님께 순종하고 진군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를 얼마나 양육하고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제자를 삼으라고 했는데 그 명하신 말씀을 흘려버리고 있지는 않았는가 하는 것을 반성하게 해줍니다. 자, 모세는 마지막 임종을 어떻게 맞이했는가? 마지막 네 번째 10절로 12절이죠. 귀하게 쓰임받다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126년간의 생애는 너무나도 값진 그런 알맹이 같은 생애였다고 봅니다. 이렇게 모세가 위대하게 쓰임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면하셨기 때문이고, 본문 10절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크게 쓰셨기 때문임을 11절과 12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큰 일을 한 것은 자기의 능력이 아니었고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4장 17절 봐도 모세에게 사명 주시고 나서 권능의 지팡이를 들려주잖아요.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서, 즉 네 실력과 경험과 능력으로 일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주는 능력을 붙잡고 하란 말이에요. 그거예요. 이적을 행하라. 그래서 모세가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했냐고요. 60만이 따라오는 기적, 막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만나 메추라기 내려오고 반석에서 샘물 터져 나오고 막 이런 기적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큰 일을 한 것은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죠. 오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하지만 내가 했다, 내가 내가 하지 말란 말이에요. 아, 내가 오늘도 하루 종일 뼈 빠지게 눈물 흘리면서 했다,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쓰시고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한 평생을 바쳤다는 것도 인정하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여 주었던 그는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지도자 중에 지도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를 본받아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이 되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 귀한 그릇이냐라고 질문을 던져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21절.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고자 훈련시킴에 로마서 5장 4절이죠. 반발하여 큰 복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쓰기에 합당한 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쓰는 데에 도구로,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시죠? 내가 열심히 일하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 그 일을 할 때 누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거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자, 오늘 신명기서를 좀 마쳤는데 어때? 은혜가 됐습니까? 제가 서론부터 말씀드렸지만 한 짤막한 시간에 한 장씩 이게 다 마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한 절 한 절만 해석해도 정말 힘든 일이에요. 아멘 하시죠? 근데 이걸 다 한꺼번에 한다는 게 벅차지만 그래도 핵심을 던져주니까 집에서 성경을 다시 읽을 때 더 은혜가 되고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 성경 통독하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시면 좋겠다. 이제 철야 예배부터 돌아오는 철야 예배부터 여호수아 1장 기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신명기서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여호수아에게도 말씀을 통해서 기적을 주시옵고 은혜를 주시옵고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